저번에 뭐지? 과제 뭐 하기로 했었죠?
뭐 계좌 만들기.
계좌 만들기. 계좌 만드셨어요?
네.
어디서요?
뭐지 이거? 나무?
나무?
농협에서 만든 뭐 모바일 뭐라는데?
농협? 봐요.
아, 농협 거 있어요.
응, NH증권.
네, 한번 봐요. 뭐, MTS 하신 거예요?
몰라요?
네? 아, 네네.
<laughs> 아니 뭐 해야 되는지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 뭐 해야 돼요?
아, 만들긴 만든 거예요, 지금?
이랬더니 종합 뭐 하면 될 것 같대요.
일단 계좌 연동시킨 거예요?
그래서
돈도 넣어놨어요?
20만 원.
아, 네네. 잘하셨습니다. 진짜 들어있네. 이제 사면 되네.
네.
다 했네요. 그거 뭐 어떤 거 공부해보고 싶은지 결정하셨어요? 산업?
<laughs> 패션?
패션? 의류?
거기를 제일 잘 아니까?
네.
왜냐면 막 1위 이거 봤는데 다 무슨 바이오랑 전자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거는 뭐지?
1위가 뭐예요?
아까 삼성전자.
아, 시가총액.
네. 이렇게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국내 종목 실시간 베스트 이거 봤는데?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뭐.
아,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숫자 봐도 뭔지 잘 모르겠는데 순위만 봤어요. 모르니까.
네네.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laughs>
주식 사는 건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고, 주식 사는 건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고, 그것보다 하기 전에 스터디를 좀 해야겠다.
네. 네.
그리고 그 스터디를 할 건데 이해가 잘 되는 쪽 분야로 기업들을 공부할 거예요.
뭘요?
그러니까 기업 하나를 찍어서 그걸 하다 보면 딴 것도 다 파생이 될 수 있어요. 같은 분야에.
굿, 굿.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네.
투자 철학이라고 해야 되나? 투자 철학 이런 거부터 좀 얘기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투자를 할 때 접근하는 방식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현신 씨는 왜 하려고 하는 거죠? 투자를?
투자?
그러니까 이게
응.
그 재테크잖아요. 주가 아니에요. 부예요, 부. 그러니까 주업이 있고 부가 있잖아요. 주는 사업이잖아요. 주가 아니기 때문에 투자로 내가 이거를 돈을 너무 많이 벌었다고 마음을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소소하게 벌어야겠다.
그렇죠. 우리 목표는 굳이 따지면 은행 금리를 비트한다.
음,
아니, 정확하게는 인플레를 비트한다가 돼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 투자해서 이걸로 100배 터트려 가지고 나는 인생 끝내겠어. 막 다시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어.
음,
이런 게 투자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접근은 아니라는 거. 지금부터 우리 하는 방식은 흔히 말하는 이제 가치 투자라고 하는 건데, 원금을 지켜나가면서 은행 금리보다는 훨씬 나은 수익을 거둔다.
음.
연간으로 봤을 때 뭐 10에서 20% 그런 걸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를 길을 딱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하다 보면 이거를 목표를 잃게 돼요.
중간에.
돈이라서
음,
흔들리게 돼요.
음.
굉장히. 그렇지?
예를 들어 나는 팔자를 고치려고 하고
팔자를 고치려면 아침에 일어나라고 했지. <laughs> 늦게 일어났네, 막 맨날.
제깍이야, 제깍.
너? 아침에 뭐, 아우, 한참 넘어서 늦게 일어나.
8시 반에 딱 제깍 일어나.
일어나서 장전에 보라고. 내가 장전부터 보라는데 무슨 10시에, 오, 늦게 일어났다.
그러면 일찍 일어나야 돼요? 만약에 인생 한 방이면? 하려면?
뭐 그런 거죠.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세상 모든 건 대가가 있으니까.
음,
뭐 일찍 일어난다 그렇게 되진 않지만 일단 기본적인 자세부터 거기 올인인 거잖아. 이걸로 승부를, 인생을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거기 올인이잖아요.
음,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그게 아니라 항상 시가총액을 봐야 돼. 왜냐면 시가총액이 기업의 가격이기 때문에.
음. 뭐랑, 뭘 보고 평가하는데요?
시가총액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총 주식 수 곱하기 주식 가격. 주식 수는 나와 있는 거고, 주식은 상장할 때 기업이 공개될 때 주식 수를 배분을 하잖아요.
그 기업 맘이에요, 그러면?
주식 수?
응.
그렇죠. 현신 씨 지금 법인 만들 거 아니에요. 회사를 차리잖아요.
네.
예를 들어 친구랑 지분 5대5 할 건가? 어떻게 해요?
얘기 안 해봤는데.
그거부터 얘기하죠. 제일 중요한 게 그건데.
<laughs> 아, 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친구랑
아, 반반이겠죠?
그건 알 수 없지.
그건 알 수 없지.
친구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니까.
네 친구는 투자금 태웠잖아 거기.
반반 할 거예요?
그렇게 생각 안 하지 걔는.
아, 그런가? 아닐 텐데?
예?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
당연히 반반이겠거니 하고 있었죠? 말해야 되나?
당연하죠. 확실하게 말을 해야지. 명문화를 해야지.
음,
되게 중요한 건데.
음,
왜냐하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봐, 목적이 중요하다니까. 우리는 그걸 주업으로 해서 그걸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많은 돈의 배분은 오늘 그 결정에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일을 더 많이 할 것 같고 내가 더 많은 돈을 그러니까 시간과 자원을 내가 더 많이 쏟아붓는데 저 친구는 그게 알바야. 주업이 아니고 걔는 딴 게 있어. 근데 5대5로 나눠요. 그 동의할 수 있어요?
아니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결정인데 그거를 되게 논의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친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네.
<laughs> 반반이에요.
친한 친구랑 많이 해보셨죠, 상병님?
친한 친구랑 다 멀어지는 게.
친한 친구랑 많이 해보셨어.
근데 보통 지금은 저는 사이 다 좋아요. 왜냐 우린 다 망했기 때문에 돈을 벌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주 친한데 여전히 돈을 많이 벌면 분명히 싸우게 돼 있다.
음.
지분 관계와 그 기여에 따라 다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밴드들이 다 깨지잖아요.
음. 음.
밴드나 남성 뭐 남자든 여자든 그룹들이 걸그룹, 보이그룹이 다 깨지잖아. 언제? 출세했을 때. 한 명이 하드 캐리 했을 때 걔가 탈퇴해버리잖아. 아니 씨, 내가 다 먹여 살리는데 애들.
음.
어? 내가 다 했는데 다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고 나면 분쟁거리가 반드시 생기기 때문에 사전에 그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두는 게 중요하다. 그거에 따라 책임과 역할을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거를 예를 들어 주식이 5대 5면 두 주, 한 주 한 주씩 하자. 그럼 두 주가 되는 거야. 두 주가 되고 뭐 기업 가치를 얼마로 잡느냐는 이제 둘 평가하기 나름인데 보통은 뭐 둘 100만 원씩 되면 200만 원이 되겠죠. 시작할 때 100만 원씩 되면. 그럼 주식 가격은 100만 원, 한 주 가격은.
음.
네, 그럼 그 기업은 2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음.
100만 원씩 되고
그게 우리 가치예요?
가격, 가치는 모르죠. 가치와 가격은 다른 이야기. 현신 씨가 시작한 그 회사는 100만 원씩 됐잖아요. 친구 100, 나 100 해서 100만 원, 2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한 주, 두 주, 그리고 주식 가격은 100만 원. 그러니까 우리 기업의 가격은 200만 원이야. 우리 기업의 시가총액은 200만 원이야. 라가 되는 건데 가치는 다른 문제지. 이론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가치는 기업의 현재 재산 더하기 미래 수익.
음.
현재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더하기 미래 수입이 기업의 가치예요. 자, 이 현신 씨가 만든 그 회사는 지금 200만 원 플러스 현신 씨와 친구가 벌어들일 미래의 수입, 이걸 얼마에 평가하느냐에 따라 이 기업의 가치가 결정이 되겠죠.
음.